음.
진짜 크다.
어, 이거 뭔데?
Inside your mind, my dear? And do you find it terrifying
응? 어우, 진짜 오랜만이네. 테리 로제. 튀김. 나 지, 집에 오면 항상 많이 먹으니까 오늘 낮에 닭가슴살이랑
미리 준비까지 한 거네.
어, 양배추랑 그런 거 먹었어.
대비를 한 거네.
어우, 왜 이렇게 매워?
맛 조절 잘못한 거 아니야? 잠깐만, 한 번만 내리자. 바로 나갈 일이 생겼다. 아,
아버지가 내리니까 앵글이 쑥 내려갔어. 맞아, 언니한테 와. 왔죠? 이리 오세요. 열두 시예요. 그만 자.
김밥 하나, 얼큰 하나.
네네. 야, 이거 고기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은데?
진짜. 엄청나.
많이 먹어야겠는데?
와, 엄청 얼큰하다.
먹을만해.
음.
뭐냐? 어쩌라. <laughs> 아, 유튜버랑 같이 다니는 거 피곤해. <laughs>
어, 맞네. 우와, 얼음 그거네? 간 얼음이네?
음.
좋다.
실제로도 그런 적이 있지.
뭐?
언제 찍혔는지 모르는데 영상에 들어가 있었던 적이 있지.
내 영상에?
어.
어, 근데 아버지 얼굴 잘 이렇게 대놓고 나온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있었나? 내 얼굴 말고는 잘 신경 안 써서.
어. 뭐 그런 것 같긴 한데 없, 없지는 않아.
<laughs> 뭐 그런 것 같긴 한데.
뭐 이렇게 냄비값.
복 옛날 약과? 요거? 어. 요거 하나 주세요. 삼천 원이요. 감사합니다. 우리 저번에 왔을 때 깻잎전 다 팔렸던 것 같아.
음, 맞아.
그치, 맞지?
이백삼십.
응.
또 그럴 수도 있어.
아, 맞아. 근데 그때는 시간이 늦긴 했었어.
잠시만요. 이거 깻잎전 다 떨어졌나 봐요.
왜 오늘은 깻잎전 없어요?
그러니까 <laughs> 깻잎전 사러 왔어요.
어, 왜 깻잎전 안 하셨지?
조금만 했나 봐. 이거 셋이 한번 먹겠지.
어, 어. 완전 먹지.
그죠?
원하시는 대로 담아드려요.
네네. 아, 그러세요?
꼬치를 뺄까?
이거 꼬치 안 먹었어요. 요거, 요거, 네, 따로, 요거 주세요, 지금 요거.
요거랑 같이 넣어주세요. 요거랑 같이요? 네네.
이렇게 많아요.
마루야, 이리 와봐 좀, 제발.
이거 댓글 몇 개 달렸나 보고.
언니한테, 제발. 일로 오세요. 언니 없는 동안 열빙어로.
이거 뭐야?
음. 야, 할인이 이모 뭐 사줄게. 배고파인데. 어, 귀여워.
귀엽대. 근데 하린아, 이 흔들리는 거 이모한테 좀 보여줘.
어. 봐봐, 보여줘봐. 이거 흔들려?
빨리 이 흔들리는 거 보여줘.
어디?
아니.
아이고야, 아이고야. 야, 유말린 이모 안 보고 싶었냐고.
왜 떨었다 레몬이?
말린 거야.
썩, 썩은 거 아니야.
먹어봐. 먹어봐. 아니, 진짜 맛있는 거야. 썩은 거 아니야.
썩은 거 아니야.
별로? 이모 먹어볼게.
하린아, 이모 먹는데 봐봐. 하린아, 맛.
이렇게 먹는 거야. 아니야? 싫어? 먹지 마, 그럼.
맛.
이모 옆에 올래?
어떻게 이렇게 잼민이가 됐어요, 우리 하린이? 어? 우리 하린이 요만했는데. 얼음 먹을 거야? 이걸로 먹어. 야, 너무 크지 않아? 와.
이제 뱉을 거야.
응, 잠깐만. 아, 더러워, 더러워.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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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더러워.
아, 침 나온다.
어.
아,
어머, 왜 저래. 하린아, 뭐가 웃긴지 얘기해주면 안 돼? 같이 웃자. 어머, 어머. 엄마 얼굴이 웃겨? 아니야? 근데 얘는 애기 때부터 그랬어. 막 혼자서 막 깔깔대고 막 끄끄거리면서 막 혼자 웃고 그랬잖아. <laughs> 왜 이래? 어, 무서워요. 저기요. 어머, 왜 이래? 어, 원래 자주 이래?
졸린가? 뭘, 아니, 자주 안 그러는데.
너무 좋은가 봐.
아, 이모 만나서 행복해서 그렇구나.
아.
맞아?
어, 그래.
맞아. 맞아.
내 거에 하린이 완전 애기 때예요.
맞아. 애기 때 영.
좀 있으면 초등학교도 들어갈 거 아니야? 막 남자친구 생기고 막 엄마한테 막 엄마가 뭐래!
안 돼. 어.
막 이러면서 엄마가 뭔데?
방금
하린아, 나중에 엄마한테 그러면 안 돼.
그래, 엄마 슬프다고 엄마.
음, 엄마 울어, 방에서 혼자. 이모들한테 또 연락해. <laughs> 얘들아, 점점점.
유아린이 비키래.
어이구, 못생겼어. 어, 못생겼어. 이게 뭐야. 아이고야. 아.
한 가족 모여서 먹을 용? 사, 오인용 느낌?
음.
진짜 크다.
진짜 크네. 빨리 먹어 해치우자.
오늘 다 먹어버리면
요거는 먹을 수 있을걸?
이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영화 보러 가자.
아, 나 서울, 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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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떻게 닭다리 그렇게도 나? 영재였지. 여기서 끝났어. 그냥. 오, 오. 귀여워. 와우. 나 혼자 봐야지, 봐야지.
수리남이 넷플릭스에 개봉이 됐잖아.
응.
응.
재밌던데?
어, 재밌었어? 어, 나 기대했어.
어, 아까
나도.
황정민 나오고 유연, 어?
하정우, 하정우.
하정우, 유연석, 그다음에
오. 뭐해? 응? 먹어.
분리해서 주려고. 그래서 하나 주고 갔어.
아, 진짜요?
예.
그게 그 자리에서 바로 떠서.
아니, 그냥 떴어.
빵 하나 드세요.
아, 안 먹어.
아, 드세요.
아니, 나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너무 고마워요.
아, 네, 아니에요.
자꾸, 자꾸만 나 뭐 주지 마요.
네.
나 한 끼 먹고 사는 사람이요.
맛있게 드세요.
아, 아, 아.
왜 그렇게 하는 거야?
건배해서.
덜 먹고 더 뛰고 더 움직인 당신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약사가 설계한 확시 다이어트를.
아버지는 안 보이네. 어딨어? 나 여기, 너 여기, 아버지 여기.
추석이라 보름달을 댄대.
음, 맞아.
보름달 중에서
난 짜장면. 엄청 많다. 원래 시키던데요? 음. 음. 집에 가자. 여기. 뭐야, 비가 오는데? 음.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손님 여러분의 즐겁고 안전한
You always let me know. You never let it show, my dear.
어떨까라는 생각이 일단 첫 번째인데, 그 다음에가 사실은 현숙님이고 인상도 좋으시고 성향도 좋으시고 단아하시지만은.
What's it like inside your mind, my dear?
Of getting older here. You always let me know. You always let me go my way. You always let me know. You never let it show, my dear. My only friend to the end.